잠 못 드는 밤 황교안입니다. 이미 충분하다. 아시나요? 당신은 훌륭합니다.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부끄러운가요? 아니라고 생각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당신에게 등을 돌린 것 같아도 누군가는 분명 당신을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가 노력하고 준비하는 일이 어떤 결과를 맺을지 확실하지 않나요? 그 결과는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그만두지 않는 이상 계속 나아가는 것일 테니까요. 후회는 하지 마세요. 당신이 가고 있는 길은 잘못된 방향이 아닙니다. 지금 꾸는 꿈이 실현되기까지 10년, 아니 20년이 걸릴 수도 있고 설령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꿈을 좇는 당신의 열정과 노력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분명한 건 당신은 그동안 최선을 다해왔고 그 최선은 스스로 가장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꿈을 쫓아가세요. 수없이 많은 난관에 부딪히고 그 꿈을 접어야 할 큰 벽이 앞을 가로막아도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훌륭한 사람입니다.